천국에 가려면 아버지 뜻대로 행해야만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게 교회 신도수 채우는 게 아닙니다. 무신론자보다 더 지옥에 갈 사람은 소경이 소경을 구덩이로 인도한다고 잘못된 가르침을 주고 있는 목사 신부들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를 비유하면 그때의 제사장 바리새인이 지금의 목사 신부 신학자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세리 즉 세금 걷는 사람이나 창녀보다 하나님의 나라에 늦게 들어올 것이라 하셨습니다. 육적으로 가장 낮은 자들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는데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미래의 목사 신부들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귀신을 쫓거나 권능을 행사할 것을 보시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셨습니다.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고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아이패코트에 보면 교회가 무너지는 장면이 나오는 것처럼 지금의 교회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행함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12 제자들은 행함을 받다가 핍박받고 순교하셨습니다. 왜 핍박받고 순교하셨을까요? 태초의 지구는 만물의 주인이신 창조주 아버지께서 자연을 아낌없이 누리고 가난한 자, 병든 자, 가진 자, 높고 낮은 자 없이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라는 뜻으로 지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화폐를 만들어서 세금으로 국민을 노예로서 착취하고 창조주 아버지의 뜻보다 돈과 십일조를 숭배합니다. 지금의 기성교회들, 대형교회들이 2000년 전 바리새인 서기관들과 똑같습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 자본주의를 반대하고 화폐를 반대하고 세금을 철폐하고 정치를 아버지의 뜻대로 이끌어가야 하고 헌법에 의존하면 안 되는데 대한민국 기독교는 대부분 친일파의 머리를 숙였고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옵고 라고 기도는 하면서 정부를 찬양하며 자본주의와 세금 제도를 따르며 신노예 제도를 찬성하며 사람의 계명과 조화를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성경은 로마의 국교가 되는 과정을 지나오면서 많이 변질되었습니다. 기득권과 싸우셨던 예수님의 말씀이 국교가 될 정도라면 그 나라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준이었어야 합니다. 또한 시간이 지날수록 본래의 의미는 퇴색되고 부패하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를 만드신 분이자 주인이신 창조주 아버지께서 예수님 같은 분을 보내신 것입니다. 암행어사처럼 감사를 진행하는 동시에 율법이나 진리를 더 완전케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협소하여 찾는 이가 적다고 하셨으니 지금 세력이 크고 대중적인 종교는 꼭 옳은 길만이 아닙니다. 2000년 정도가 지난 지금 또 다른 진리의 성령이 오실 만한 시기입니다. 기득권과 지배자들의 과학기술과 4차 산업을 이용한 통제사회가 눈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반정부, 반화폐, 반세금, 반사상주의, 반자본주의, 반4차 산업을 외치면서 창조주 아버지 뜻을 설파하시는 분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핍박이 오는 거고 믿음이 다르다고 박해하는 목사 신부는 2000년 전 바리새인 서기관과 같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신약의 교훈은 세상이 부패하면 메시아가 오시는 것이 순리이고 실수를 반복하지 말며 예수님 같은 분이 나타나셨을 때 눈과 귀를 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신약과 기독교는 예수님의 말씀과 연대기가 중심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중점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구약과 유대교는 하나님의 말씀과 연대기가 중심입니다. 유대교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같은 뿌리의 두 종교의 시각을 종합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진리의 성령과 하나님의 심판 앞에 보혜사로서 오셨지만 하나님께서 육으로 메시아로서 진리의 성령으로서 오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유대교의 믿음은 여기에 있는 것이고요. 요한계시록에도 힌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육으로 오셔서 테스트를 해본 결과 합당하지 않으니 말세의 끝을 내는 심판이 성경에 적혀져 있는 것입니다. 테스트란 무엇일까요? 2000년 전 예수님처럼 기적을 부리지 않으시고 쉬운 믿음보다 평범한 인간의 모습으로 진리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인류가 알아보면 엄청난 진리로서 발전과 차원 상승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세상을 건설하기 위해선 육으로 오셔서 인간으로서 인류와 긴 시간을 함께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구름 타고 영의 형태로 오셔서 세상을 천국과 같이 만드실까요? 영의 형태로 오셔서 오랜 시간 어떻게 하라고 일러주실까요? 아니면 비법사 같은 거를 전수해 주시는 걸까요? 영으로서 오신다면 정말 마지막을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즐겨 쓰신 사람의 아들, 즉 인자라는 표현은 다른 메시아도 사람의 아들로서, 즉 육으로 온다는 확장성을 지닌 의미입니다. 메시아는 구름 타고 오신다는 믿음이 만연했던 유대교 사회였기 때문에 사도 요한도 육으로 오심을 부인하면 적그리스도라고 한 것입니다. 또한 세상을 만드신 분께서 세상의 마지막을 결정하시려면 세상에 육으로 오셔서 핍박과 고난이 있어야 하리라 봅니다. 아버지께서 주종하시듯 세상을 이끌어 나간다면 인간과 자유의지를 창조하신 의미가 없어집니다. 자유를 바탕으로 비롯된 생각 판단과 자발성으로 존귀한 영으로 거듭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이비는 현실을 외면하면서 성경을 논하면서 자신이 재림예수랍니다. 하지만 참 하나님 창조주님께서는 현실을 등한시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현실 세계의 잘못된 점과 선과 악, 정의를 외치시고 미래를 예언하시고 방법을 논하십니다. 종교는 현실에서 멀어지는 순간 통치의 수단이자 마약이 됩니다. 진리는 책 안에 모두 담지 못합니다. 만물의 창조 원리와 신계 시스템, 사후세계 시스템, 신계 역사, 에너지의 근원, 고차원 과학기술, 지구의 고대 역사, 성경의 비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선과 악 등 현실적이고 생생한 진리를 직접 들어보고 대화해봐야 합니다. 천년왕국과 대한민국 최대 강국의 비밀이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눈앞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도 구절의 해석에 대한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외면하시겠습니까?